스님, 착하게 살아가려고 하는데 가끔은 손해를 보는 것 같습니다. 실제 가까운 사람들에게서 상처도 입었고요. 그래도 착하게 살아야 할까요?
예. 착하게 살려고 하면 우리들의 인간 세계에서는 당연히 손해를 봅니다. 예. 그렇지만 착하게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 삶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수익이 많이 나는 곳에 투자를 하면 지금 당장은 내 돈을 준 것이라서 내가 쓸 수 있는 돈의 양이 줄죠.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서 이익이 남으면 훨씬 더 많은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쓸 수 있는 돈이 늘어나는 거죠. 만약 이번 생이 전부라면 착하게 살 필요 없어. 그건 손해야. 그건 바보 같은 짓이야. 라고 하는데 맞출 수도 있습니다. 왜? 착하게 살아도 늙고 병들고 죽고요. 죽고 나면 다 사라진다 생각하고, 또 욕심부리고 악하게 살아서 악착같이 자신의 재물이나 명예를 위해 살아도 그도 살고 나면 늙고 병들고 죽습니다. 악한 행위를 한다 그래서 일찍 죽거나 악한 행위를 한다 그래서 뭐 더 괴로운 삶을 사는 것은 이번 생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악한 행위를 하면 그와 같습니다. 비교를 하면 선행은 내가 이익이 남는, 그것도 아주 고수익이 남는, 그래서 몇십 배, 몇백 배가 남는 그러한 곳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투자하는 것이고요. 악한 행위를 하는 사람은 반대로 대출을 받아 쓰는 겁니다. 빚을 얻어서. 그럼 당장은 쓸 수 있는 게 많죠. 그렇지만 종국에는 내가 점점 어려워질 것이고 점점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인간 세계의 삶은 아주 짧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의 선행을 열심히 실천하면, 즉 내가 손해가 나더라도 누군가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그들을 배려하고 그들의 행복을 위해서 노력을 하면 백 년을 마친 다음에 저 하늘의 세계, 신들의 세계는 최하가 만 년입니다, 수명이. 그리고 올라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살거든요. 그러면 수십만 년, 수백만 년, 수천만 년, 수억만 년까지도 즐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백 년 희생해서 수억만 년 동안 즐거움의 세계에 가는 것이 훨씬 더 나에게 이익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번 생을 전부라고 여겨서 악한 행위를 하면 이번 한 생은 즐겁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종국에는 다음 생에 수만 년, 수천만 년, 혹은 수억만 년 동안 그것도 지극한 고통을 받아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 지옥에 가면 우리 인간의 하루에 만 번 태어나고 만 번 죽는다고 되어 있거든요. 무간지옥 같은 경우는. 그러면 태어나서 우리 하루에 하루 사는 동안에 만 번 태어나고 만 번을 죽으니까 우리가 그냥 금세 분단위로 죽거나 태어나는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태어나서 죽음에 이르는 그 한 생이 우리 백 년 사는 것만큼 긴 세월이거든요. 그만큼 끊임없이 죽음에, 죽음에 갈 만큼, 죽음 직전에 갈 만큼 고통을 받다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비교할 수가 없죠. 그래서 첫 번째는 지금에 사는 것에만 한정하지 말고 지금에 사는 것이 그것을 토대로 다음 생에 즐거움과 행복을 얻는 조건이 되니 당연히 선행을 해야 된다. 악행을 하면 안 된다. 또 이번 생에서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선행하는 사람은 어떤 면에서는 바보 같고 어떤 면에서 상처를 받지만 내가 한 행위로 인해서 내 도움을 받은 사람은 나를 칭찬해주고 나를 도와주고 나에게 고마워할 겁니다. 그러면은 누군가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위의 사람들이 고마워하고 칭찬하고 서로 배려하는 그런 사람이 많을수록 행복할까요? 아니면 악행한 사람은 지금 당장은 재산이나 명예나 이런 걸 얻어서 행복한다고 여길지 모르지만 주위 사람들은 끊임없이 비난하고 원망하고 원한을 맺을 겁니다. 그럼 원한하고 비난하고 원망하는 사람이 많은 사람이 행복할까요? 우리가 어리석게 우리들의 행복의 조건이라고 여겨지는 재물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대상만을 집착을 해서 할 때는 악행을 하더라도 대상이나 조건을 많이 가져오면 돼. 선행한다고 해서 대상이나 조건을 나누어주는 어리석음이야 라고 하는 거죠. 결국에는 선행을 하면 이번엔 생에도 좀 더 편안하고 좀 더 즐겁고 좀 더 행복할 수 있고요. 물론 대상이나 조건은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생을 마치면 다음 생에는 더 오랜 기간 인간의 행복보다 더 수승한 행복이 가득한 세계에서 살 수 있고요. 악행을 하면 이번 생에는 대상의 조건, 즉 즐거움을 준다고 여겨지는 조건인 명리, 명예나 이익이나 권력이나 이런 걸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는 동안에도 원망과 미움의 대상이 되고 죽고 나면 자신이 행한 만큼의 크악한 고통의 세계에서 고통을 받아야 되죠. 그래서 지금 누가 원망하든 혹은 내가 상처를 받든 선행을 해야지만 됩니다.